자, 우리 밑변의 길이 알고 넓이를 알고 있습니다. 따라서 높이 AH의 길이를 구할 수 있겠네요. 17 곱하기 높이 AH 곱하기 2분의 1이 삼각형 넓이 204. AH는 24. 자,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우리 CH 길이 구할 수 있죠. CH의 길이는 루트 26제곱 빼기 24의 제곱. 곱셈 공식 이용하는 게 편하게 보이네요. 그러면 26 더하기 24, 26 빼기 24, 50 곱하기 2, 즉 100이므로 10이죠. 여긴 7. 자, 그럼 다시 AB의 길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. 역시 피타고라스 쓰면 되고요. 7, 7에 49 더하기 24의 제곱. 576. 625는 우리 알고 있죠? 25의 제곱이라는 거. 자, 우리 이제 내심을 알고 있고 삼각형의 둘레도 알게 됐습니다. 자, 각 변의 내심에서 수선을 내려보겠습니다. 이게 반지름 R이 되죠. 자, 이제 반지름을 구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. 삼각형의 둘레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2분의 1이 넓이랑 같은 거죠. 즉 25 더하기 26 더하기 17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2분의 1이 넓이 204입니다. 더하면 68 곱하기 R 곱하기 2분의 1이 204. 약분 34. 다시 약분 17이면 6이죠. 즉 반지름은 6입니다. 자, 우리 여기까지 구했으면요. 이제 이 길이만 알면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IH의 길이를 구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때 우리 이 길이를 x라고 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도 x고요. 여기는 26-x가 되겠죠. 다시 이 길이도 26-x므로 여기 길이는 25에서 26-x를 빼야겠죠. 마이너스 1 플러스 x가 되겠네요. 따라서 마이너스 1 더하기 x 더하기 x가 17이어야 되고 이 x는 18, x는 9입니다. 즉 x가 9면 여기 길이는 1이 되겠죠. 자, 드디어 피타고라스 할 수 있게 됐네요. IH의 제곱은 루트 1의 제곱 1, 6의 제곱 6, 6의 36. 루트 필요 없네요. 37이죠. 우리는 IH의 제곱을 구할 거니까 답은 37입니다.